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0년 11월 17일 업데이트 상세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자세한 내용은 왼쪽에 있는 메모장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월드 우두머리 투카르 라이텐, 혼돈의 균열, 전투력 고정, 그리고 천일기념 이벤트 등 61건의 패치 내용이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번 주 업데이트에는 밸런스 패치라든지 공셋 관련 패치가 없어요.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로 이제 좀 예상이 되고 있고, 근데 내일 세븐나이츠가 나온데도 불구하고 없다는 것은 세나가 똥게임이란 소린가? 이 똥게임 판독기로서 굉장히 지금 뭐 판독이 잘 되고 있는 건지 굉장히 의심이 되긴 하는데, 항상 이 검은사막 모바일이 업데이트를 보면 이제 똥게임 판독, 만약에 이번에 나오는 게임이 똥게임이다 싶으면 업데이트 대충 하거든요. 이번 업데이트를 보아하니까 내일 나오는 게임이 똥게임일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 그런 확률이 좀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뭐 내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월드 우두머리 투카르 라이텐이 드디어 등장을 하는데요. 자, 일단 그동안에 그 라이텐이나 투카르 라이텐은 일반 보스였어요. 일반 보스. 그러니까 그냥 우두머리. 근데 지금 우두머리가 나옵니다. 월드 우두머리가 되는데, 모든 고대 병기들의 우두머리이자 라이텐의 왕이라고 불리는 투카르 라이텐이 월드 우두머리로 새롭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본래 지키고 있어야 하는 대사원을 벗어난, 이 양아치네. <laughs> 원래 지켜야 하는 곳을 안 지키고 나왔네. 투카르 라이텐은 본인의 임무를 망각한 듯 보이는 것은 모두 파괴한다고 합니다. 우리 이거 투카르 사원에서 나오는 그 투카르 라이텐인가 봅니다. 내용이 나오는데요. 라이텐의 왕 투카르 라이텐, 이런 식으로 월드보스로 등장을 하죠. 다들 여기 뭐 눌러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월드보스 누르시게 되면 쭉 밑에 내려가면 있겠죠. 월드보스 투카르 라이텐이라고 뜹니다. 뭐 보상 같은 경우는 뇌시 동력액은 그냥 1억짜리 은화로 이제 팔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이거 주네? 뇌신의 신발. 근데 이게 혼돈으로 가더라도 그대로 가면 좋은데 혼돈 가면 끝이라서 이게 의미가 없긴 한데, 이 뇌신의 신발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태고 때 좋았던 신발인데 좀 아쉬운 옵션이긴 합니다. 자, 투카르 라이텐은 월드 우두머리로 새롭게 모습을 드러낸다. 그러니까 무라카 잡을 때랑 세팅을 똑같이 해서 잡아야 되겠죠. 네, 라이텐은 대사막에서 발견의 재미와 보상을 얻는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의도하였다. 다만 드물게 등장함으로써 이내 숨겨진 의뢰를 완료하거나 검은 돌 신전을 봉헌하기 어려웠고, 어? 잠깐만. 이거 투카르 라이텐이 숨겨진 의뢰까지 완료가 되나 보네. 그 대사막 의뢰 보면은 라이텐 두 마리 잡아라 이게 있는데, 이 투카르 라이텐을 잡으면은 라이텐 두 마리 잡는 그런 숨겨진 의뢰까지 완료가 되나봐요. 요건 좀 좋겠네요, 그쵸? 원래 우리 막 사원을 깨야 되는데 라이텐 두 마리 못 잡아가지고 한 달 내내 사원 못 깨고 그런 거 있었는데, 숨겨진 의뢰를 완료하거나 이런 부분을 보정한다는 거는 이제 투카르 라이텐을 잡게 되면은, 이 월드보스 잡게 되면은 그 두 마리까지 완료가 된다, 퀘스트가. 그런 건 굉장히 이득인 부분이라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검은돌 신전을 봉헌하기 어려웠다. 그쵸. 내가 뭐 새벽에 뜰 때도 있고 아침에 뜰 때도 있으니까 랜덤이니까. 근데 이제 고정으로 뜬다고 하니까 이제는 에다나 주얼 녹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이에 투카르 라이텐을 월드 우드보로 변경하여 라이텐 제압의 피로도를 낮추고 확정적으로 검은돌 신전을 만날 수 있도록 개선하였다. 이건 굉장히 좋은 의도입니다. 그동안에 많은 유저가 불편해했던 그 부분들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숨겨진 의뢰 라이텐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 차라리 라이텐을 없애라라는 말이 많았죠. 근데 이거를 그냥 월드보스로 만들어버렸고 검은돌 신전 고정으로 뜨게 만들었고, 그래서 뭐 한 번 해결하는 패치인 것 같고요. 자, 등장 지역은 대사막 히스트리아의 석실입니다. 네, 그리고 등장 시간은 목요일 저녁 9시 30분. 그리고 방어력을 줍니다. 자, 왼쪽에 메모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매주 목요일 저녁 9시 30분에 등장을 하고요. 히스트리아 석실 등장을 하는데 11월 17일과 24일 화요일, 오늘하고 다음 주 화요일 이벤트로 저녁에 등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1월 17일, 24일, 11월 17일, 24일, 이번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두 주 동안 이벤트로 등장합니다. 까먹지 마세요. 이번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고정시간은 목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 화요일, 이번 주 목요일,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목요일, 그 다음 주는 목요일부터. 자, 17일, 24일 이벤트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대사막 북동부의 히스트리아 석실로 가는 입구와 부서진 기억의 제단을 추가하였다. 자, 일단은 제단이 추가됐습니다. 일단 석실이 지금 원래 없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지역이 추가가 된 건데, 여기 사막 눌러보시면은 여기 빈 지역 있죠, 여기. 네, 여기가 석실인 것 같네, 보니까. 여기로 가가지고 그냥 네, 월보 잡으러 가는 뭐 그런 느낌의, 그 목요일 저녁 9시 30분에 월보 잡으러 가는 요런 느낌의 제단이 생겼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투카르 라이텐이 등장하는 히스테리아 석실은 정제수가 소모되지 않는다. 아마 저기 여기 사막보스 잡는 거랑 똑같나 보네요. 여기 쿠툼 잡는 곳과 똑같은 것처럼 히스테리아 석실은 정제수가 소모되지 않는다. 그리고 정제수가 없어도 월보를 잡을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 같고요. 대사막에서 더 이상 투카르 라이텐 등장하지 않는다. 어? 이러면 라이텐 많이 잡는 길드 입장에서 손해 아니야? 그러네. 대사막에서 더 이상 투카르 라이텐이 등장하지 않네요. 기존 목요일 20시에 등장하던 하둔 경로한 빨간 코를 제외하고 제압시 보상으로 지급되는 반란 방어 파편의 양을 2배로 상향했다. 어? 제압시 보상으로 지급되는 반란 방어 파편의 양을 2배로 상향했다. 오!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어제 크자카 잡고, 저번 <laughs> 3주간 존버했는데. <laughs> 아, 깔끔하게 존버 대성공. 의도치 않게 존버했는데 성공했네요. 무슨 일이고 이게? 예. 깔끔하게 빨간 코 보상이 올랐네. 이거 예상하지 못했는데, 가만히 있다가 성공한 케이스. 나도 이렇게 한번 얻어 걸리네. 이렇게 한번 얻어 걸리는구만. 아, 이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아주 좋은 패치, 가패치, 가더비스. 이러니까 주식 20만원이 넘지. 이런 회사가 잘 돼야 돼요. 예? 이런 회사가 잘 돼야 됩니다. 똥 같은 회사 같은 잘 되면 안 되고. 가만히 있는데 이득을 받네, 이게. 자, 이렇게 이제 반란방어 파편이 두 배로 상향됐다. 오케이. 대사막에 등장하는 라이텐의 재등장 시간을 길게 조정하고 등장 시간에 맞춰 보상을 상향했다. 오, 이거는 좋네. 기존의 라이텐이 원래 6시간에 한 번 나왔거든요. 기존의 라이텐이 제가 알기로 6시간에 한 번인데 이제 등장 시간을 길게 만들고 보상을 상향했고 검은돌 신전 등장 확률 대폭 상향 조정. 일단은 사막이 더 중요해지겠네, 이제는. 중요한 건 형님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투카르 라이텐 보스 나와서 검돌 신전 고정을 열려서 좋고 검은돌 신전이 자주 등장하게 상향 조정이 됐다라는 거는 평소에 사막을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평소에 사막 이거 9시간 돼 있고 이러면 인생 망한다는 소리입니다. 사막 이번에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사막 시간도 써야 되지만은 참고로 이번에 사막 핫타임 이벤트도 있고 님길이 예, 정제수까지 줍니다. 무조건 사막 개 열심히 하셔가지고 에다단을 많이 모아두시면은 이제 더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사막 더 열심히 하세요. 대양 제끼더라도. 아, 자연스럽게 대양 제껴야 되겠다. 하기 싫어 제끼는 게 아니라 사막이 너무 중요하니까 제끼는 겁니다. 사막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 내용. 자, 빨간 코 제외라고? 제외하고, 그러니까 목요일날 나오는 빨간 코를 제외하고 화요일날은 빨간 코가 나오잖아. 목요일날 나오는 빨간 코를 제외하는 거고, 네. 화요일날 빨간 코가 나오는데 경로한 대신에 반란방어 파편 상향했단 말 아니야. 아하, 이거 이렇게 국어 불능자, 이해 불능자가 나오나? 맨날 내가 이거 국어 불능자라고 쓰는 사람 불능자라고 욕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 못 읽어서 이해 못하는 이해 불능자가 나오면 어떡하나! 이거. 어허, 이 사람들 이거 진짜. 국어 불능자가 한 번 나오니까 상향됐단 소리 아니야! 이런 이해 불능자 이거 화요일 저녁에 나오잖아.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에 나오잖아. 오늘 저녁 조금 이따 나오잖아. 6시간 3분 후에.
사람들이 진짜 혼나야 돼, 안 나야 돼? 아주 그냥 이해불능자들 같은 이라고 말이야. 자, 다음 내용 갑니다. 주요 보상, 투카르 라이텐의 제압 시 검은돌 신전이 나타난다. 제압 시 기여도 1순위가, 야, 이거는 좀 약간 탐난다. 왠지 기여도 1등 해가지고 검은돌 신전 좀 발견하고 싶고, 네. 투카르 라이텐 출연 1시부터 1시간 전부터 제압될 때까지, 이거는 투카르 라이텐이 이제 9시 30분에 뜨니까 한 저녁 대충 한 8시 한 40분부터 뭐 1시간 전부터 제압될 때까지, 그럼 8시 반부터는 뭐 라이텐 잡아도 의미가 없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정표 나왔습니다. 자, 원래는 목요일 저녁 9시 30분이지만 이벤트로, 네, 이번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에는 등장을 하고요. 여기 날짜 보시면은 12월 1주차 점검 전까지 이제 화요일 날 추가로 등장한다고 했는데, 이것도 공지가 잘못된 게 뭐냐면은 다음 업데이트 예고 때 12월 1주차 업데이트를 이미 11월 30일 날 한다 공지가 나왔습니다. 왜 나왔냐면은 12월 1일 날, 12월 1일 날 이제 그 월간 보상이 초기화되니까 12월 1일이 화요일인데 이번 12월 1주차 업데이트는 월요일 날 한다고 이미 지들이 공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날짜를 이따위로 적어! 자기들끼리 소통이 안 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됩니까? 본인들이 12월 30일 월요일 날 업데이트한다 공지했잖아요. 해놓고는 왜 이걸 이따위로 적어놔? 사람들 헷갈리게. 그러니까 12월 1주차 업데이트 때는 안 나옵니다. 네, 경로한 빨간코. 다음에 나온 투카르 라이텐은 화요일, 이번 주 화요일과 다음 주 화요일 17일과 24일에 이벤트로 등장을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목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 화요일 목요일 다 라이텐 잡아야 돼요. 자, 다음 내용 갑니다. 다음 내용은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죠. 혼돈의 균열 입장 전투력 고정화. 사실 뭐 높다는 분도 있고, 네, 낮다는 분들보다는 이제 그게 뭐 너무 낮다라든지 너무 높다라고 말하는 분들보다는 이제 적당하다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24,500으로 드디어 고정이 됐습니다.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였죠. 저도 이거 건의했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혼돈의 균열 지역. 아무래도 검은 사막을 시작하고 좀 진행하다 보면은 가장 첫 번째 목표로 잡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 가면 이제 아무래도 이런 고대 비급서도 잘 나오고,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청금석, 뭐 아니면 비급서, 또 여기 나오는 뭐 낫장, 그리고 뭐 축 같은 것도 좀 잘 나올 확률이 높고, 그래서 여기 그 티티움 협곡이라는, 네, 여기 혼돈의 균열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는데, 그동안에는 투력이 유동 투력이었어요. 전에는 원래는 어땠냐면은, 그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남작 투력에 따라서, 기사였나 남작인가? 요 투력에 따라서 계속 커트라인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8,000 투력이구나. 내가 28,000 돼서 빨리 균열 가야지 해서 28,000 찍으면 커트라인 3만 돼 있고, 3만 찍어서 가야지 하면은 33,000 돼 있고, 33,000 돼서 가야지 하면 36,000 돼 있고, 평생 영원히 못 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지역입니다.
평생 영원히 난 저 지역을 못 갔어. 근데 이제는 전투력이 고정으로 바뀌었어요. 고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갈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투력이 고정이 되다 보면 자리가 좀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 오전이라든지 뭐 새벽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사람들이 없는 시간을 이용하는 그런 부분도 좀 이제 본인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기존과는 좀 불편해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원래 쉽게 플레이하던 분들은 불편해졌지만 전체적으로 많은 유저들이 이런 이제 득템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좋아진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권장 전투력 24,500으로 고정. 네. 고정이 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패치. 최근에 한 3달간의 패치 중에 가장 좋은 패치가 요 패치가 아닌가 싶네요. 참 별것도 아닌데 이게 제일 좋네요. 자, 다음 내용은 이제 길드 토벌 보상 개편입니다. 길드 토벌 보상을 개편하였다. 모든 난이도에서 획득할 수 있는 토벌 추천서 고대 석판 전리품의 수를 상향 조정했다. 최상급 정예 난이도에 획득할 수 있는 높은 보상 확률을 대폭 상향 뭐 등등 했다. 크론석이랑 차원의 조각 준다 라고 했는데, 길드 토벌 보상 같은 경우는 보상 개편이 아니라 하는 걸 개편해야 됩니다. 일단 어떤 게 있냐면은, 제가 어제 업데이트 미리 보기의 영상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아니 우리가 페리드가 막 샤워하는 걸 왜 봐야 되냐, 너무 그 모션이 크고 오래 걸리고 좀 짜증난다, 단체로 그걸 보고 있어야 되냐, 시간 아깝다라고 했는데 댓글에다가 맞다, 나는 마누라 나는 이제 결혼한 지 10년 돼가지고 마누라 샤워하는 것도 안 보는데 왜 내가 페리드 샤워하는 걸 봐야 되냐, 너무나 공감이 가더라고요. 맞는 말이야. 내 마누라 샤워하는 것도 안 보는데 왜 내가 페리드 샤워하는 걸 봐야 돼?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이쁜 것도 아니고 그걸 왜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너무나 큰 공감. 게임에서 니즈를 충족해야 되는데 니즈를 박살내고 있는 너무나 슬픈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은 오래 걸리는 저 부분을 좀 수정을 해주고, 쓸데없이 그 모션 쓸데없는 애니메이션이 추가된 부분이라든지 갑자기 수로를 돌리는 거라든지, 아니 길드 단체로 50명이서 하는데 그 다 50명이서 그 한 명당 1분만 뺏어도 50분이고 시간이 금인데 금을 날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나바다 할 때 팔 금도 없겠다. 아나바다 IMF 때 우리 IMF 터지면 금 팔아야 되는데 시간이 금인데 시간 날리고 있네. 짧게 좀 만들어주세요. 아시겠습니까? 예, 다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주요 업데이트. 짙은 기운의 미감정 문양 각인서 제작식 추가됐는데, 자, 이게 뭐냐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뭐 저는 지금 없어가지고 뭐 제작을 해볼 수 없는데 <clears throat> 여기 제작을 가면은 재료에 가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 가공에 가시면은 짙은 기운의 미감정 문양 각인서를 유일 미확인 문양 각인서 40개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40개로 만들 수 있는데 만들면 최소한 전설부터 태고까지 뜹니다. 최소한 전설부터 태고까지 뜨는 거 유일 40개 모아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우리가 많이 감정을 했을 때 유일 같은 거 나오면 아예 그냥 버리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40개로 만들 수가 있고요. 네, 일단은 아까 시청자분들이 제보를 받았는데 400개 모으신 분이 제작을 했는데 전설 10개 나왔답니다. 확률 그냥 개, dog, 아우 정말 이쁘죠. 예, 우리 파피들 굉장히 귀엽습니다. 예. 확률 뭐 이 정도니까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네. 오케이? 네, 확률 뭐 이 정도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우리 파피들 너무나 귀엽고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래소에 있는 건 팔린 게 아니라 11월 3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거래소에 등록된 유일 미확인 문양 각인서는 기간이 만료대로 처리했다. 그러니까 다들 올리신 분들 인벤으로 돌아갔다 이 말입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천일 기념 이벤트, 요거는 이벤트 리뷰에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나름 괜찮은 이벤트도 많고 의아한 이벤트도 많기 때문에 어떤 게 의아한지 어떤 게 괜찮은지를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등 쌀라쌀라가 있고요. 자, 일단 대항에 관련된 내용인데 유령선의 생명력을 상향 조정했다. 마고리아역에 등장한 유령선 개체수를 증가하고 보다 다양한 위치에 등장하도록 개선했다. 이게 주간 퀘스트로 이거 유령선 꼭 깨야 됩니다. 마고리아 하시는 분들은. 각 해역 경계에 있는 보물과 등등 쌀라쌀라, 골드몬트 쌀라쌀라, 파딕스 쌀라쌀라, 쌀라쌀라 쌀라쌀라 쌀쌀쌀 살라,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우승 작년에. 자, 일단 우리 모하메드 살라가 리버풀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쌀라쌀라고요. 네, 일단 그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 이번 주에 대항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이거예요. 일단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아까 메모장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바로 요 내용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아르샤 2번, 로스 2번, 마고리아 2번이 별사탕화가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각 2번 그 이제 그 대항에서 나온 각 2번 몬스터는 다음 배를 만들기 위한 선박 부품을 주는 몹들입니다. 근데 선박 부품을 주는 아르샤 2번, 로스 2번, 마고리아 2번이 이런 식으로 맵에서 별사탕으로 표시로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막 몬스터 옆에 가가지고 몇 번인지 확인할 필요 없고 이런 별사탕 몬스터만 잡아도 다음 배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얻을 수 있다. 네, 아르샤 2번 모아서 4번 배 만들고, 아니 3번 배 만들고, 로스 2번 모아서 4번 배 만들고, 마고리아 2번 모아서 5번 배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요게 제일 좋아진 부분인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솔직히 구데기 구데기고 이게 정말 좋아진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르 나르 바로 그나르 카란다의 왕, 우리 또 바로 그날 형님 어서 오십시오 형님. 예, 좋은 밤입니다. 업데이트 상세 리뷰 중에 이렇게 리액션한 경우는 없지만, 하지만 자본주의의 왕으로서 이 자본주의에 또 찌든 별고로서는 이게 리액션 안 할 수 없는 바로바로 그나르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일단은 네, 업데이트 리뷰 수익보다 그날 형님이 후원해주신 수익이 더 크기 때문에 리액션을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밤이 아닌가요? 네. 아, 예, 자, 일단 계속 일단 넘어가고, 감사는 조금 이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뭐 이렇게 내용 나와 있고, 반려동물 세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이거 많이들 물어보신 내용인데, 많이들 물어보신 내용이니까 제가 일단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여기 반려동물 눌러보세요. 반려동물 누르시면은 여기 반려동물 세대 정보 있죠. 눌러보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세대별 기술 정보 있습니다. 자, 얼마가 최고인지 이제 묻지 마세요. 네. 0 21이 최고고, 방 21이 최고고, 네. 치명타 피해량 21이 최고고, 모피 4가 최고고, 우두머리 12가 최고고, 다 나와 있죠, 그쵸? 네. 네, 모피 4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반려동물 세대 정보 누르세요. 세대별 기술 정보 누릅니다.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최고 옵션이 어떤 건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원래 있었는데 더 추가됐다고 합니다. 원래 있는 기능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안 보고 물어보면 그냥 뼈 때릴 거예요. 아니, 좀 찾아보고 얘기하세요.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됩니다, 이제는. 자, 일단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 쌀라 쌀라 쌀 쌀라. 네. 자, 시스템 의뢰 영광이, 와, 너무나 많은 패치 끝. 네. 자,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 상세 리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펄상점이랑 이벤트 리뷰가 오늘 중요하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이제 뭐 밸런스 패치라든지 공세 패치에 대한 부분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왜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자기들이 그 밸런스 패치 한다고 해놓고는 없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서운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굉장히 많이 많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모하메드 살라 이렇게 서운하네요. 자, 이벤트 팔상점은 따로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새벽 시간대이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좀 없어요. 목도 좀 마탱이가 같고 이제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살라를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업데이트 상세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